안녕하세요. 쿡지은입니다. 오늘은 오리 부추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양념장으로는 설탕 1스푼, 맛술 1스푼, 진간장 1스푼, 굴소스 1스푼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영상과 같이 훈제 오리를 하나씩 하나씩 떼주세요. 중강불에 오리를 볶은 다음 오리에서 나오는 기름은 한번 제거해서 버려주세요. 볶아진 오리에 양파 1개를 채 썰고 마늘 10개 정도 편을 썰어 넣고 구워주세요. 양파가 반 투명해지면 미리 만들어둔 소스를 넣고 볶아주세요. 마무리로 부추와 파프리카를 넣고 볶아주세요. 참기름 한 스푼에 참깨를 넣어 마무리해주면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